안녕하세요. 카펜터홈 황정빈 실장입니다. 오늘은 가죽으로 된 슬라이드 리클라이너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요즘에 가장 핫한 그런 소파를 보여드릴게요. 드뮤어 제품은 크림 그레이 색상이에요. 색상이 보이시나요? 이지클린 레더는 천연 가죽이 오래 사용하다 보면 갈라짐이나 늘어짐, 반려동물 발톱이나 이런 거에 긁히면 굉장히 스크래치에 약하잖아요. 단점을 완벽하게 보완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스크래치에 굉장히 강하고요. 이제 방수는 물론이고 오염이나 이런 것도 쉽게 제거되는 소재라고 보실 수 있어요. 아이 있는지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소재입니다. 작동을 한번 시켜볼게요. 리모컨은 원터치 기능으로 한번 누르게 되면 이렇게 전체가 다 나오게 돼요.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앉았을 때 두 다리를 이렇게 충분히 뻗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자, 이 좌석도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어서 이제 두 명이 앉아도 지금 충분합니다. 굉장히 넓죠. 헤드레스트는 이제 8단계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단계별로 올려서 나만의 각도를 찾아 이렇게 앉으시면 됩니다. 굉장히 편해요. 쿠션감도 굉장히 좋아요. 착석감이 미디엄 착석감으로 나왔는데 굉장히 편안합니다. 여기 뒤에 보면은 이거는 헤드 기어가 노출되어 있지 않아서 이 부분을 굉장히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노출되어 있지 않고 여기는 안에 내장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터는 믿고 사용할 수 있는 검증된 독일 오킨사 모터를 사용했고요. 작동했을 때 제가 데시벨 한번 측정해 볼게요. 지금 평소 소음 상태입니다. 작동할 때 소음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작동을 했을 때 소음이 크지 않죠. 40데시벨 정도면 도서관 정도의 소음이에요. 소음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카우치형으로 다 펼치게 되면 침대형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리 스트레칭도 하고 가운데 테이블을 두면 카페형으로 활용도가 이렇게 높습니다.
드뮤어 소파는 여기까지입니다. 드뮤어 소파를 실제로 보고 싶으신 분은 수원 카펜터홈 매장으로 방문해주세요. 오늘도 당신의 공간이 따뜻해지길 바라며 카펜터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